안녕하세요. 빌딩을 보라입니다. 오늘은 대흥역에서 도보 6분 거리에 위치한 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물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건물의 매매가는 65억이고 평당가는 9,143만원입니다. 2011년도에 준공되었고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용도지역은 2종 일반주거지역에 대지평수는 71.09평, 연면적 179.04평이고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규모입니다. 12m 도로에 접해 있고 건물의 전면과 후면에 단차가 있다 보니 현재 1층처럼 보이는 이 음식점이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지하 1층으로 되어 있어 한 개 층을 이득 보아 건물 활용도가 높습니다. 건물 내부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임차인의 선호도가 높고 내 외관이 잘 관리되어 있으며 만실시 3% 이상의 수익률이 가능합니다. 인근 상권을 알아보겠습니다. 저희 건물은 대흥역과 서강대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에 경의선 숲길과 서강대 대학가 상권이 인접해 있고 주변 배후세대로는 신촌 삼익아파트, 신촌 숲 아이파크, 마포 벽산 아파트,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등이 있으며 2026년 7월에는 힐스테이트 마포 더 퍼스트 아파트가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풍부한 배후 세대가 뒷받침되는 항아리 상권인 동시에 경의선 숲길, 대학가 상권과 인접해 있어 F&B 업종, 생활 밀착형 업종, 편의시설, 병의원 등 임차 구성의 폭이 넓어 다방면으로 활용이 가능한 빌딩입니다. 또한 부동산 플래닛 AI 추정가가 67억 8천만 원대로 나오고 있어 시세 대비 저렴한 매물로 부동산 투자 가치 뛰어납니다. 정리하면 저희 건물은 경의선 숲길 상권과 인접한 항아리 상권으로 배후 세대가 풍부하고 지하층이 1층처럼 노출되어 있어 한계층 이득보와 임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 추정가 67억 8천만 원대로 시세 대비 저렴한 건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정보는 위 번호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